안녕하세요. 알콩할미네입니다. 이 자반은요, 이렇게 한 손이에요. 이렇게 깨끗이 씻어가지고 준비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쌀뜨물입니다. 식초 세 스푼입니다. 청주 세 스푼입니다. 이제 쌀뜨물에다가 이렇게 담그세요. 잠깐 삼 분 정도만 담그겠습니다. 이제 이 갓김치는 그냥 길게 졸일 거예요. 청양고추 큰 거 하나입니다. 대파도 한 대입니다. 양파는 작은 거 사분의 일 쪽입니다. 양념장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는 진간장이에요. 한 스푼. 매실액입니다. 한 스푼. 청주예요. 세 스푼. 마늘 두 스푼입니다. 고춧가루 한 스푼입니다. 후추. 이런 조릴 웍을 준비하세요. 식용유입니다. 식용유 한 스푼을 넣고 이제 여기다가 양파를 이렇게 깔으세요. 양파는 한쪽에다만 깔으세요. 여기 생선 이제 넣을 거예요. 요거는 이제 삼 분 돼서 이렇게 건져 놨습니다. 그냥 건지세요. 씻지는 마세요. 자, 갓김치를 이렇게 한쪽으로 놓으세요. 그다음에 또 이렇게 반대로 놓으세요. 아까 양념한 거는 이렇게 자반에다만 올리세요. 갓김치는 이제 양념이 다 돼 있으니까 이렇게 자반에다 이렇게 올리세요. 이건 갓김치 국물이에요. 이거 다섯 스푼입니다. 이렇게 자반에다가 이렇게 넣으세요. 이렇게 하시고 불을 켜세요. 쌀뜨물 한 컵입니다. 가해로 부으세요. 한 컵 더 들어갑니다. 이게 여수갓이기 때문에 조금 도톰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육수를 두 컵 넣고 끓이세요. 끓을 때까지는 뚜껑 덮지 마세요. 이렇게 센 불에서 뚜껑 열어놓고 이제 이렇게 한 소끔 끓였습니다. 들기름을 이렇게 넣으세요.
그래야 잡내도 덜 나고 그래요. 뚜껑을 덮고 불은 이제 중불 정도로 줄이세요. 바글바글 끓을 정도로. 저희 약불에서 이제 요 정도 끓는 상태로 이십 분 이렇게 졸였습니다. 저희는 이제 간은 잘 맞아요. 간은 여기 아까 이제 진간장 한 스푼뿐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짜지는 않아요. 근데 혹시라도 이거 이제 가지고 계시는 김치가 짤 수도 있어요. 그럴 경우에는 간장은 빼고 하세요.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갓김치가 좀 쌉쌀한 맛이 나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설탕 한 스푼을 더 넣을 겁니다. 요거는 원하시는 분만 넣으세요. 요거 간을 보시고. 이십 분 동안을 그냥 뚜껑만 덮어 놓지 마세요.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하세요. 혹시라도 또 탈 수 있어요. 김장대에 이렇게 갓김치 이런 거 담아가지고 이렇게 남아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잡아넣고 졸여가지고 드셔보세요. 요 갓김치 아주 맛있어요. 이렇게 졸이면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